풀 같은 인생이 영원하신 주께 드리는 기도, 그런 제목의 말씀입니다. 시편에는 다섯 권이 있는데 구십 편부터 제사 권이 시작이 됩니다. 제사 권은 모두 열일곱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바벨론 포로기라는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 권의 첫 시인으로 구십 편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가 나와 있죠. 그가 과거에 애굽에서 고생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끈 것처럼 나머지 시편 열여섯 편을 팔레스타인 땅으로 귀환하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제일 앞에 배치했다는 학자의 해석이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이 시를 볼 수가 있는데 일, 이 절은 부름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리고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탄원하고, 칠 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을 좀 원망하는 불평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다가 마지막 십이 절 이하에 기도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거처라는 마온이라는 이 단어는요, 친구의 굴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고난 중에 우리가 어디로 피하는가 하면 친구의 굴로 피하게 되는데, 고난 중에 피난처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시대에 빠짐없이 하나님이 거처가 되신다는 믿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거처가 없이 광야를 헤매고 다녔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했지만 이스라엘은 가끔씩은 거처를 잃어버리고 멀리 외국으로 팔려서 가야 했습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했지만 결국은 들어가지 못했는데 궁극적인 거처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사실은 나그네로 살다가 떠나게 되겠죠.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거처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고 언젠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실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중요한 선포를 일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산이 생기다, 땅과 세계가 조성된다 이런 단어가 있는데 이게 전부 생기다, 조성된다는 단어니, 단어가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 해산하고 진통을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뭐 해가 있으라 하니까 해가 있고 별이 있으라 하면 별이 있고 이렇게 말 한마디에 척척 생기는 것으로만 생각을 하지만 시인은 마치 여인이 아이를 낳듯이 이 세계가 이렇게 만들어질 때 막 해산의 수고를 가지고 모든 힘을 모아서 하나님께 세상을 만드셨는데 그렇게 만드시기 전에, 전에 이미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으로 계셨다. 출발점도 없고 마침점도 없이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 절 이하에서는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한계도 많고 시간에 이 쫓겨서 사는 인생이다. 이 슬픔과 약점을 우리 인생이 갖고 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이 티끌은 이제 가루란 말이에요. 보통 흙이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 우리 보고 가루로 돌아가라, 흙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생들은 돌아가라. 어디로 돌아가라 하는 거냐 하면 죽음으로 가라는 거죠. 죽음으로 가라. 그래서 탄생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셔서 우리가 태어났고 죽음도 하나님이 결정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생일을 여러분이 정하지 않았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도 우리가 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라 하는 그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천년이 밤에 한 순간 같다. 어제 같고 밤에 한 순간 같다. 이 순간이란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을 몇 개로 나누잖아요. 네 개로 이렇게 나누면 밤에 초소에서 경계를 서던 군인이 이걸 바꾼단 말이죠. 그 바꿀 때 이제 왔냐고 그러면 왔다고 그러면 들어오고 나가고 이렇게 이게 바꾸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님에게는 그런 그 순간이 천년이 그런 순간처럼 느껴지고 지나간 밤과 같은 그런 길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칠십, 팔십을 산다고 모세가 말하지만 하나님은 단위가 커요. 천 년, 이천 년, 삼천 년 이렇게 긴 시간을 하지만 그것도 하나님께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다. 점을 찍는 것 같은 시간이다. 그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오 절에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쓸어간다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원해가지고 죽음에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물에 이렇게 휩쓸려가지고 어느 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강이 넘쳐가지고 집이 떠내려가는데 갑자기 자다가 떠내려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데 죽음의 소용돌이 속에 언젠가 이렇게 떠내려가요. 인생이 잠과 같고 풀과 같다. 잠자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제 히브리어는 잠과 같다, 풀과 같다, 너무나 짧고 덧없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육 절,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 시들어 마른다는 거예요. 금방이에요. 아침이 됐다가 조금 있으면 저녁이 되듯이 풀이 아침에 뭔가 푸르고 이렇게 좋았다가 꽃도 피고 하다가 저녁이 되면 시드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얼마 전까지 아이였어요. 얼마 전까지 청년이었어요. 마음은 그대로예요. 그런데 갑자기 주름살이 생기고 흰머리가 나고 갑자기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긴 시간이 아닌 거죠. 자, 이 문제를 앞에 놓고 시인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불평에 가까운 이야기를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한 절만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소멸된다는 말은 끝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끝나는 거, 죽음을 의미하는데 하나님 손에 의해서 우리가 끝나는 거예요. 이 노라는 말은 이 코, 코와 관계가 다는, 이게 화를 낼 때 콧구멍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코라고 표현되지만 이게 하나님의 진노라고 해석을 하고, 분낸다는 말은 열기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진노의 그 뜨거움, 그것 때문에 우리는 당황하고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죽음이 그냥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노함과 분내심 때문이라고 해석을 하면서 팔 절에 이것이 죄와 관련이 있다. 죄가 죽음을 가져왔고 죄값은 사망이고 하나님 앞에 절대로 죄가 숨겨질 수 없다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구 절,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나이다.
죽게 되는 원인은 죄 때문이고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경노하시기 때문에 죽음이 오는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조용히 사는 날이 조용하게 평안하게 그냥 지나가면 좋겠는데, 그런데 아주 빨리 지나가고 굉장히 힘들게 힘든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게 된다고 고백을 합니다. 십 절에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짧기도 하지만 그 칠십, 팔십 사는 그 짧은 시간조차도 이렇게 들여다보면 여기에 어렵고 힘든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랑은, 자랑은이라는 그 로하브라는 단어는 이 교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나는 구십 세까지 살았어 이렇게 교만하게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럼 구십 년을 전부 행복하게 살았느냐 들여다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다. 노역을 한다는 뜻이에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한 시간들을 보냈고, 그 다음에 슬프다는 말은 쓸모없다, 헛되다는 뜻이에요. 다 부질없는 일을 했다. 이런 흔적으로 가득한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그것조차도 날아간다 그랬어요. 어디로 날아가냐면 죽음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막 삼십, 서른 살 때는 삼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육십 살 되면 육십 킬로미터로 브레이크 장치가 없어요. 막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이게 가슴이 아픈 거죠. 십일 절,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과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이 죽음에 대해서 알 길이 없어요. 하나님으로 인해 죽는 것은 확실한데 죽음에 대해서 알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도를, 이런 인생이기 때문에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 인생이 너무 짧잖아요. 근데 짧은데 들여다보면 너무나 수고와 슬픔밖에 없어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헛되고 힘든 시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이 인생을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지혜의 마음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인생 자체만 놓고 보면 허무를 이기는 게 불가능해요. 허무할 수밖에 없어요.
비어있고 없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산은 저렇게 계속 산으로 서 있고 강은 계속 강으로 흐르고 있는데 인생만이 빨리 늙어요. 그리고 너무 고생이 많아요. 그래서 이 여러분 죽음을요, 청소년들이 이렇게 철학적인 사고를 한 애들이 있거든요. 어릴 때부터 십 대인데 한참 밝게 살아야 되는데 할머니도 죽고 할아버지도 죽고, 그러니까 아이들 중에는요, 어차피 죽을 건데 빨리 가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살하는 애들도 있어요. 어떤 아이는 자기 집에 키우던 고양이가 죽는 걸 보고요, 충격을 받아가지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면서 평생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이 죽음의 문제가 모두에게 근심이고 걱정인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지혜롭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해석하고 이 죽음에 대해, 늙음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해소하고 뛰어넘는 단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 되고 모든 일에 의미 없이 지내거나 아니면 쾌락주의에 빠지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희한한 모습으로 빠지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나쁘거나 그 사람들이 바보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게 그만큼 우리에게 타격을 가지고 오고 고통을 가지고 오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날의 계수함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이 모든 덧없고 의미 없는 죽음이 우리에게 오고 우리는 그 죽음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의 마음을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제대로 잘 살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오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야 돼요. 불쌍히 여긴다는 이 히브리 단어는요, 그 어근이 깊이 숨을 내쉰다는 뜻이에요. 아, 이렇게. 그러니까 한숨을 힘들어하는 쪽에서 쉬면 한숨인데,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이 연약한 우리를 보면서 아휴 이렇게 할 때는 어머니의 이 탄식의 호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아휴 얼마나 힘들까, 내가 도와줘야지. 이 어머니의 위로, 여기서 위로하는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셔야 돼요.
인생이 더덥고 힘들고 어제도 힘들고 작년에도 힘들었고 오늘도 힘들 것 같지만 하나님 우리를 아휴 하고 이렇게 품어주실 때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인생에게 정말 필요한 게 위로예요. 정말 필요해요. 위로가 우리에게 와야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로를 많이 받아야 돼요. 이번 말씀 축제 때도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담겨있는 위로를 가득히 담고 이 죽음까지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무 관계도 없는 그 어렵고 장애가 있고 병들고 그 사람들을 다 만날 때마다 위로해 주시고 밤이 늦도록 고쳐주시고 수십 년 된 병자를 찾아가서 일으키시고 그분의 그 위로와 그분의 그 능력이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인생들에게 다가갔는지를 복음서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뭐 그냥 자신에게 친절하게 하는 사람만 다가가지 않아요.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사랑하면요, 그분이 주시는 것이 위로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의욕을 가지고 십사 절에서 기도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천년 단위로 말하지 않죠. 칠, 팔십 년밖에 못 사는데 이백 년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아요. 단위가 천년 단위, 십 년 단위에서 하루 단위로 바뀌는 걸 봐요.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만족하게 해주십시오. 만족하다는 말은 실컷 먹고 배부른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침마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가 우리에게 와서 그 친절한 사랑이 우리 가슴을 가득히 채워주는 날. 아침마다. 오늘 아침엔 오늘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이 아침에 부어주시고 내일은 또 내일도 채워주시고 그렇게 매일마다 오신다면, 그렇게 채워주신다면 일 년에 몇 번 은혜를 받는 거예요? 삼백육십오 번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이게 바뀌는 거예요. 단위가 바뀌어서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예수님이 소중히 여기신 것이 새벽이잖아요. 새벽이면 예수님이 일어나서 아버지 앞에 나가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인자하심으로 배불리 먹고 그리고 하루의 사역을 시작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침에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녁이 되면 좀 허무할 수 있고 좀 그늘질 수 있지만 아침이 되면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채워주셔서 우리가 그냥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소망이 있고, 그래서 이 하루만은 놓치지 않고 살겠다 하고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루가 모아지고 일 년이 되고 그것이 십 년이 되었을 때 그 십 년은 아주 가치 있는 시간이고, 그것이 모여져서 우리 인생이 되면요, 인생은 살만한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된다. 이런 이제 믿음을 가지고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그랬는데, 즐겁고라는 라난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소리를 지른다, 외친다 그런 뜻이에요. 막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일생 동안 환호성 지르고 살게 해달래요. 와 하고 소리 지르. 애들이 막 너무 좋은 선물 사면 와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것처럼 일생 동안 좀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소리 지른다는 그 똑같은 단어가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 있어요. 성막을 처음 완성하고 첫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불로 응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온 백성들이 막 우와 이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보면서 막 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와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언제 그런 소리를 지르겠어요? 기도를 했는데 막 하나님이 아침에 기도했는데 막 그날 응답을 해보세요. 그러면 막 우와 하지 않겠어요? 그런 환호성을 지를 만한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예, 그런 기쁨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십이 장 육 절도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게 라난이라는 단어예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라 할 것이라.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을 소리내. 하나님. 아침에 오자마자 막 이렇게 준비하면서 우리가 복음송도 부르고 막 이럴 때 여러분 아침에 어떤 분은 그게 불편해요. 아, 조용히 자다가 와서 잠도 아직 덜 깼는데 뭐 벌써 아침부터 노래하고 그냥 오긴 왔지만 그냥 가만히 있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크심을 생각하면서 노래가 터져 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리를 지르고 막 감사하고 집에 가서도 막 노래하고 일생 동안 그리고 싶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기도예요. 그리고 이제 기도가 바뀌어가지고 십오 절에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그러면 인생을 전반적으로 볼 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어둡고 힘든 날이에요.
그냥 매, 맨날만 좋은 날이에요. 맨날만. 예. 그 맨날만 좋은 날인데 거의 다 어둡고 힘든데 기도가 뭐냐면 절반씩 합시다. 어려운 날 절반, 기쁜 날 절반, 절반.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이 곤고하다는 단어는요, 아나라는 단어는 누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래가 하갈을 막 괴롭힐 때 그 쓰이고, 애굽이 이스라엘을 힘들게 할 때 쓰이고, 고아와 과부가 남편이 없고 부모가 없어갖고 막 곤고함을 당하는 이제 그런 표현에 쓰이거든요. 우리 인생이 눌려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저렇게 눌려 있고 늘 죽음에 눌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오십 퍼센트는 좀 기쁘게 해주세요. 뭐 백 퍼센트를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 자체가 원래 어려우니까 절반은 기쁜 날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좀 이 빛이 인생 가운데 들어오면서 뭔가를 하고 싶은 의욕이 십육 절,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오십 퍼센트는 좀 기쁜 날을 주세요 해서 그 기쁜 날 찾아가지고 여행을 달리, 다니려는 게 아니에요. 인생에 밝음이 있고 소망의 빛이 깃들 때 그 기쁜 날 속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손들에게도 보여주시는 그런 축복을 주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높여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갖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십칠 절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은총의 난해주에 보면 이게 이제 아름다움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시편 구십 편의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뭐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세요. 하나님은 영원함의 근거가 되세요. 하나님은 돌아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세요. 하나님은 배불리 먹이시는 아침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은 신명기에 여러 번 나오는 모세의 용어예요. 우리 손에, 손으로 행한 일상생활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셔서 열매를 맺게 해달라는 거예요. 맨날 죽음만 생각하고 인생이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계획을 해도 아주 잘 되고 기가 막히게 일이 되고 그렇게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다음 주도 많이 나와야 되지만 사실은 우리 준비기도회 합니다. 많이 오셔야 돼요. 기도합시다. 그럼 막 성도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면 이게 목회자들이 하는 일이 견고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이 하는 일이 견고하게 되는 거예요. 뭔가 전도합시다 그러면 막 전부 전도에 매달리는 거예요. 그게 손이 견고하게 되는 거예요. 에이, 뭐 어차피 죽을 인생인데 많이 모이면 뭐하고 뭐 안 모이면 어때? 뭐 괜찮아. 우리가 하는 게 늘 그렇지. 이렇게 허술한 게 아니에요. 짜임새 있고 집중력이 있고. 여러분, 덧없는 인생 같지만 하루하루 하루가 값지게 채워지고 옹골차게 채워지고 열매를 맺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의욕이 있는 삶이고 하나님을 만난 인생의 가치 있는 모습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손이 풀어져 있잖아요. 뭐 하면 뭐하고 안 하면 뭐하고 뭐 다 그게 그거고 인생은 고통이고 뭐 허무하고 그냥 오래 살기만 바라고. 여러분, 그래서 되지 않아요. 길게 사는 걸 지금 논하는 게 아니에요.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과 하나님의 그 빛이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와서 뭔가 움직이면 되고 확실하고 그런 삶을 간절히 바라는 이 모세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이 새벽에 의욕을 가져야 되겠다. 풀과 같은 인생, 허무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인데 하루하루를 가치 있게 세워야 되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